네, 안녕하세요. 아이디 부동산 권상환 대표입니다.
조동우 건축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권사님. 네. 다 끝나셨네요.
네, 이제 끝이 보입니다.
예.
<laughs>
<laughs> 예. 어, 지금 얼마나 걸리신 거죠? 여기까지 오시는데?
어, 예, 한 육 개월 반 걸렸는데요.
예. 네.
예, 아, 정말 좀 급하게 빠르게 좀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예. 중간에 장마도 껴있고, 예.
네, 올해 유독 또 비가 많이 와서 예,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.
네. 어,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, 예, 장마도 있고 겨울철도 있고 그렇습니다.
네, 사계절이 뚜렷하죠.
예.
네,
<laughs> 예, 그래서 공사할 때 다 난이도가 있는 거죠.
네, 네.
네.
건축물에 대해서는 굉장히 악조건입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처음에 봤을 때, 어, 이 층짜리 주택이었는데 이렇게 큰 건물이 됐어요.
네, 네,
신축이 아니라, 예, 증축 대수선으로 해서. 아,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, 예, 이제 오늘 이제 아시바를 이제 철거하지 않습니까?
네.
예.
네, 일부 철거하고 있습니다.
예. 지금 몇 층에서 몇 층으로 지금 바뀐 거죠?
지하 일 층, 지상 이 층에서 어, 지하 일 층, 지상 오 층.
네. 와, 예.
네, 이렇게 세 개 층을 증-, 수직 증축을 했습니다.
예. 그 앞쪽으로 계단실을 빼면서 내부 공간이 훨씬 넓어진 것 같아요.
네, 네,
그래서 계단실 빼는 그 과정이 또 수평 증축도 하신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
예. 어, 주차는 한 대로 세워놓고.
네,
와, 그래서 어, 생각보다 실내가 굉장히 넓고 또 층고도 높고 하더라고요.
네,
예. 잘 지금 지으신 것 같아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. 디자인도 되게 좋고. 네. 네.
그 실내는 한 이십일 평에서 이십오 평 정도 규모고요.
네.
예, 그 일조권 때문에 물론 뭐 베란다 같은 것도 생겼지만 가능하면 베란다와 발코니를 많이 두려고, 어, 그 계획을 많이 했습니다.
네. 어, 디테일적으로 좀 저기 좀 힘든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예.
네, 건물을 좀 가능하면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, 어, 난간이나 베란다 난간이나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강화 유리를 사용을 했어요.
네.
네, 강화 유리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디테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철물을 많이 사용하는 디테일이 있고요. 어, 저희 건물처럼 그런 거 전혀 없이 그냥 유리만 보이도록 하는 디테일이 있는데, 이런 경우에 이제 유리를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안으로 묻어야 됩니다. 예, 그러기 위해서 그 스틸로 유리집이라는 거를 좀 설치를 하고, 어, 그런, 그 다음에 그 외부를, 어, 스틸 flashing으로 또 마감을 해야지 누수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어려워서 시간이 많이 걸렸고요.
음, 음, 네. 음, 네. 네, 예.
그리고 공사비도, 어, 많이 들어갔네요.
아, <laughs> 앞으로 공정이 얼마나 지금 남으신 거죠?
<laughs> 이제 요번 주말에 기계를 다 털고요.
네. 네.
어, 털고 그 다음에 내부에 몰타를 좀, 바닥 몰타를 좀 타설을 할 거예요.
네.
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각 층 바닥 타일 작업이 들어갑니다.
네.
그리고 계단실도, 계단실에는 대리석을 깔기로 했어요. 그래서 대리석 작업이 들어갈 거고, 어, 일반 임대 건물하고는 달리 저희는 바닥을 다 타일로 다 마무리하고요.
네.
물론 화장실도 다 깔끔하게 타일 작업을 다 할 예정입니다.
네. 공사할 때 그 민원이라든지 이런 게 좀 사실 심각하지 않습니까?
네. 아, 네, 그렇죠.
예. 왜냐하면 여기 이제 막다른 길이라서 뭐 이쪽 집 같은 경우는 나갈 때마다 공사 현장을 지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?
네. 저희도 공사를 할 때, 예, 공사도 중요하지만 주변에 마찰 없이 잘 진행하는 것도 중요해요.
네. 네.
그래서 중요, 그, 어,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민원이, 민원 해결이.
예. 예.
그래서 주변 분들하고 미, 미리 인사를 당연히 다 드려, 드리고, 그 다음에 불편한 점 해소하기 위해서 다 이제 공사 기간이나 소음, 이런 시간, 이런 것들을 다 유의해서 진행을 했어요.
네. 네. 아, 예.
그래도 아마, 어, 저희가 육 개월 반 정도 공사를 했는데 주변 분들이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
네.
어, 그런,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협조를 해주셨고, 어, 많이 도와주셨고 이해를 해주셔서, 어, 잘 진행할 수 있었어요.
예. 네. 네. 아, 예.
네.
그래서 뭐, 아, 이제 이런 주위 분들 또 시설적인 고충도 좀 해결해 드리고, 예, 그렇게 <laughs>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?
네. 아, 그럼, 그렇죠. 네. <laughs> 네, 크지 않은 범위 내에서 저희가 하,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드려야죠.
네. 예. 그렇습니다. 건축공사 하다 보면 사실 민원 해결이 굉장히 큰 이슈인 것 같아요.
네.
예, 거기서 또, 어, 잘못하면 공사도 지연되기도 하고, 예, 이러니까.
네, 맞습니다.
어, 오늘은 저희가 이제 건축주님, 예, 우리 송훈 셰프님 모시고 또 한번 인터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예. 고생 많으셨고요. 저희가 이제 완전히 이제 준공 다 끝나면, 깔끔하게 다 끝나면 또 한번 또 마무리 인사 한번 하시고요.
네.
지금 또 현장에 또 있지 않습니까? 또 거기서 또 한번 또, 어, 촬영하도록 한번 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. 예, 고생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아이디 부동산 권상환 대표였고요.
우동우 건축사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